라마다 조남욱 회장이 소개시켜준 사람으로 이 년 정도 교제하였습니다.
그 스님이라고 하는 분도 강원도 분이에요. 예, 영은사 이제 그 주지 스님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분은 이제 그렇게 가교 역할만 한 거고 실제로는 그 이제 강원도 분들이 좀 나섰지.
줄리야, 나 무시하냐? 나라고 왜 말을 못해?
김명신의 예명은 줄리고, 줄리는 라마다르네상스 호텔 조남욱의 에이스였고 양재택의 애첩이었다. 이건 불변이에요.
그러니까 그 두 사람이 결혼을 전제로 해서 동거를 했다고 얘기한다면 문제가 안 되는데, 두 사람이 결혼할 마음이 없는 상태에서 피의자와 검사가 부적절한 동거를 했다고 한다면 이건 성상납인 거고, 우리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그 시기에 김건희 씨는 결혼을 전제로 사귀었던 또 다른 남자가 있었던 거죠. 예, 그거는 예, 조금 우리 법원의 결정을 존중해서 이건 사생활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실명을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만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알, 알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왜 이 이천십 년 시월 달 그 이 시기에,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자와 김건희 씨가 이천십이 년 삼월 달에 공식 결혼하기 전에 부적절한 동거를 했는지 그, 어, 그게 왜 문제가 되는지를 보여주는 에, 또 다른 서류가 있어요. 그게 이천십일 년 서울 동부지검에서 최은순 씨가 그, 어, 피의자 신문을 받아요. 정대택 선생님의 이제 그 고소로 피고발인 자격으로 조사를 받는데, 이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윤석열 검사의 존재를 암시합니다. 윤석열 검사가 내 딸과 사귀고 있다.
아, 그거 뭐 자료 있지 않나요?
네, 그 한번 자리를 한번 좀.
자료 있어요.
화면 한번 보시죠.
네. 요게 이제 이천십일 년 역사나면 조 당시에는 윤석열 후보자하고 김건희 씨가 동거를 하고 있던 시기죠. 천칠백사 호에서 결혼하기 전에. 그 묻습니다. 수사관이, 검찰 수사관이 김명신 씨 딸이, 김건희 씨, 김명신 씨는 아직 결혼하지 않았나요? 라고 하니까 아직 안 했는데 이천십일 년 시월 결혼할 예정입니다. 김명신이 지금 결혼할 사람은 라마다 조 회장, 라마다 조남욱 회장을 얘기하는 거죠. 라마다 조남욱 회장이 소개시켜준 사람으로 이 년 정도 교제하였습니다. 네, 어쨌든 저기서 중요한 거는 그 윤석열 후보자의 장모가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고 있을 때 그 딸과 동거를 하고 있는 윤석열 검사의 이름을 거론을 했다는 거죠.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당시 대검 중수 이과장이었던가요? 그랬을 거예요. 네.
예, 저 대검 중수부 이과장인가 그래서 그 예.
네. 예, 서울 동부지검의 그 검사실에서 조사를 받으면서 대검 중수 이과장이 내 사위 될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얘기를 했는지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? 결국 이 사건은 어, 최은순 씨가 원하는 대로 사건이 변질이 됐죠. 예.
그러면 전부지만 뭐 저기 스님이 소개해서 만났다는 게 네. 저희는 계속 아니다. 음. 저 증언 있잖아요. 라마다르네상스 조남욱 회장이 소개시켜줘서 음. 또 우리가 그 그쪽 그쪽의 친척들을 증언에 따르면 예, 조남욱 회장 아들이 지금 만날 때 데리고 나갔다. 이렇게까지 증언들이 나오는데 저 분명히 지금 어, 김건희 씨는 어, 그 윤석열 후보와 만날 때 그 스님이 계속 소개시켜줬다고 주장하지요. 윤석열 후보도 나와서 그렇게 했는데 저기 있잖아요.
예. 네.
라마다르네상스 조남욱 회장이 예, 소개시켜줬다. 이거 빼박 증거 아닙니까?
네.
그 스님이라고 하는 분도 강원도 분이에요. 인제 말이 스님이지 진짜 진짜 스님은 아니고 그 아버지가 사실 그 그 강원도에 영은사라고 있어요. 예예. 영은사 인제 그 주지 스님이었거든요.
예.
그래서 인제 우리가 인제 애칭 이제 스님이라고 부르죠. <laughs> 그래서 인제 그분은 인제 그렇게 가교
아.
줄리야, 나 무시하냐?
역할만 한 거고
예.
나라고 왜 말을 못해?
실제로는 그 인제 이제 강원도 분들이 좀 나섰지. <laughs> 예.
아아아아.
그래 가지고 인제 그렇게 돼 이제 그렇게 됐어요.
예.
미처 김건희, 김건희의 본명은 김명신이고 김명신의 예명은 줄리고, 줄리는 라마다르네상스 호텔 조남욱 에이스였고 양재택의 애첩이었다. 이건 불변이에요. 뭐라고 해도 불변이요. 여보, 하늘이 무너져도 내 머리가 깨져도 확실한 겁니다.